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원트컴 신실장입니다. 2024년 시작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3월의 시간이 도래했습니다. 슬슬 이제 봄을 준비하는 시기가 왔죠. 자, 이런 빠른 흐름 속에서도 잊지 않고 저희 원트컴을 찾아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지금 화면을 통해서 보고 있는 사양은 원컴 방송용 컴퓨터 구성으로 하드웨어 빌드를 완료한 후에 방송 설정 등 최적화 세팅을 병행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제안 구성은 14세대 최상위 등급인 14900K 프로세서와 출시 후 반응이 지금 매우 핫한, 그죠? 꽤 좋은 RTX 4080 SUPER를 조합해서 제작한 그야말로 최고 수준의 현실적으로, 그죠? 접근할 수 있는 최고 사양 수준의 방송용 PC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한 원컴 방송용 컴퓨터 견적 샵 단화 파츠 전체 합계 목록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세팅과 조립 공임을 모두 포함해서 카드 현금 동일 가격으로 총 454만원 견적 조합으로 구성된 내용입니다. 아프리카, 유튜브, 그죠? 치지직 이것도 새로 나왔나요? 아무튼 2사 송출을 위한 방송용 컴퓨터에 대한 파츠 구성에 대해서 하나씩 안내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선 CPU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인텔 14세대 랩터레이크 리프레시 최상위 등급이죠. i9 14900K 모델을 탑재해서 빌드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이 빡센 힘을 쓸 때 필요한 P코어 8개죠. 효율적인 자원 분산을 위한 효율 코어가 2코어, 그죠? 16개로 도합 24개의 물리코어 구조이고요. 32개의 thread 구조입니다. 최근에 코어 수가 많은 CPU들이 많아서 약간 이게 감각이 좀 둔해진 것도 무뎌진 것도 좀 있지만 단일 CPU 구성에서 24개의 코어, 분명히 많은 숫자의 코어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죠? base clock이 3.2GHz로 소위 말하는 14700K와 함께 더불어 깡clock을 자랑하는 프로세서입니다. 거기에 일부 코어에 한해서 최대 6.0GHz까지 6GHz 벽을 넘었어요. 그죠? 단일 프로세서 구성의 인텔 라인업에서는 가장 최상의 성능을 구현해주는 프로세서입니다. 80만원 정도의 가격이 생각보다 이게 비싸 보이지 않는다. 그만큼 성능을 뒷받침해 주기 때문일 겁니다. 자, 14세대이므로 기본적으로 PCI 5.0을 지원해 주기 때문에 뭐 SSD와 GPU 간에, 그죠? 빠른 데이터 처리 속도 구현이 가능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체감 속도도 빠릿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CPU에 내장된 UHD 인텔 770 그래픽카드는 Quick Sync 코덱을 활용해서 이 방송용 컴퓨터 구성 시에 그래픽카드에 걸리는 부하를 나눠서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방송 송출에 따른 속도 향상에 역할을 톡톡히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송용 컴퓨터뿐만 아니라 렌더링 시에 Quick Sync 코덱을 활용해서 최종 결과물을 도출하는 속도가 더 빠르게 적용이 되는 영상 편집 시스템에서도 인텔 UHD 770 내장 그래픽카드는 정말 톡톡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XSplit이나 OBS에서 송출 세팅 시에 보다 더 높은 프레임과 화질 구현이 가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모델과 약 5만원가량 저렴하지만 F모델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 쿨러입니다. 14900K 반드시 3열 일체형 수냉 쿨러를 사용함과 동시에 undervolting 적용을 통해서 오버클럭과는 약간 다른 개념으로, 그죠? CPU에 적용되는 전압에 대한 조율을 통해서 조금은 좀 더 복잡하긴 하지만 온도 관리를 해줘야 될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자, CPU 최대 과부하 구간 MTP, 즉 최대 전력 소비 시에 CPU 온도가 100도를 찍기 때문에 undervolting 세팅과 3열 수냉 쿨러 조합은 필수입니다. 자, 3열 수냉 쿨러만 그냥 단순하게 비싼 거 사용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 이야기 드린 부분처럼 undervolting과 함께 병행해서 적정 수준 이상의 진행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3열 수냉 제품은 무리 없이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자, 16만원대의 가격으로 냉각 성능이 우수한 3열 일체형 수냉 쿨러들이 출시가 돼서 반응이 상당히 좋은 부분들이 좀 꽤 있죠. 그 중에서도 3R 라니 XY-360 Quiet 제품을 적용해서 오늘은 쿨링을 담당하였습니다. 1800rpm의 팬속입니다. 22.6dB의 소음도를 갖고 있는데 조용한 학교 도서관의 소음도가 40dB 정도라고 하니까, 근데 그 22.6dB이면 어느 정도 조용한지 감이 오실 겁니다. 자, CPU와 쿨러를 결착할 메인보드입니다. 자, MSI MAG Z790 토마호크 맥스 WiFi 보드를 탑재해서 빌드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보드는 18페이지 디지털 파워 전원부 구성으로 14900K와 같은 이런 최상위 trim의 CPU에 안정감 있는 전압이 공급되어서 최상의 성능이 발휘될 수 있도록 완벽한 지원을 백업을 해줍니다. 700번대 칩셋 라인업에서는 이 미들 등급 이상으로 과전압 보호회로 설계라든가 뭐 easy debug 옵션 등, 그죠? M2 슬롯에 장착되는 SSD가 위아래로 적용되어서 SSD 온도를 위아래로 이제 눌러줘, 샌드위치로 이렇게 눌러주니까 SSD가 가능한 한 낮게 온도가 유지돼서 throttling에 의한 병목 현상, 좀 느려진 버벅임 이런 것들을 최소화해 줄 수 있는 구조 등 MSI에서 이제 좀 섬세하고 디테일한 부분들을 좀 잘 살려서 출시한 그런 메인보드입니다. 자, 다음 메모리 구성입니다. G스킬사의 DDR5 7200 clock입니다. CL34 Z5 RGB J 패키지 32기가 용량 one pack, 그러니까 16GB 2개 장착이 돼서 진행이 됐습니다. 자, 무려 7200 clock의 속도를 가진 어마무시한 성능을 보유한 튜닝 메모리죠. 외산 제조사 중에서 top 성능급에 보여주는 그런 라인업인데, 성능은 두말하면 잔소리고 MSI 메인보드와 함께 지원되는 이 미스틱 라이트, 그죠? RGB를 통해서 수려한 이런 느낌을 좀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자, 아프리카 유튜브 2사송출 구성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그 메모리는 32GB 구성으로 진행을 해주는데, 시스템을 출고해서 실제 고객님께서 이제 사용하게 되면 OBS나 XSplit의 이런 방송 세팅까지 끝내고 나서 실제로 유튜브나 아프리카 2사 송출을 진행하게 되면 메모리는 32기가 기준으로 약 40%에서 60% 정도의 점유율을 보이면서 활용이 됩니다. 16기가는 다소 부족한 면이 있기 때문에 램 가격이 또한 지금 이렇게 저렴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32GB 용량으로 한 번에 구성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스토리지입니다. 삼성 990 프로 4TB 제품을 탑재해서 용량의 제한을 없애서 진행을 해 드렸습니다. 자, 가격이 50만원 정도라는 거 빼면 단점이 없는 SSD입니다. 자, 단독 게임 플레이와 캐주얼한 국민 게임들을 방송하는 용도로 제작하는 PC이니만큼 용량 제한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이 배틀그라운드하고 롤, 로스트아크 뭐 이런 거, 오버워치2, 디아블로4 방송하면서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단독 플레이로 뭐 좀 높은 등급들 위쳐3, 뭐 사이버펑크, 뭐 파크라이 6, 둠 이터널 등 다양한 스팀 게임을 다운받아서 정말 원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그런 사양 SSD 구성 용량입니다. 자, 이 정도로 하드하게 게임 플레이를 하는 경우에는 클라이언트를 다운받아서 설치하다 보면 4TB는 되어야 부족하지 않게 활용이 가능하겠죠. 또한 이제 유튜브에서는 이제 방송 아시겠지만 아무래도 화질 설정에서 4K까지도 가능한 부분이 있어서 게임 플레이를 저장해서 편집한 다음에 업로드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도 필요한 용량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넉넉하게 고려해서 4TB를 채택해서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보통은 이제 플레이한 걸 녹화해서 다음에 영상 편집 과정을 거치고 4K 해상도로 유튜브에서 추가적으로 송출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죠. 자, 다음으로 방송용 컴퓨터 구성에서 가장 중요한 파츠인 GPU입니다. 기가바이트사의 RTX 4080 SUPER WINDFORCE 16GB 모델이 오늘의 주인공인데, 자, 이 정도 등급의 GPU는 VRAM 용량이 10GB는 그냥 넘기 때문에 XSplit이나 OBS를 활용한 송출 시에 쾌적한 환경을 구현해서 진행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것 같이 무엇보다도 GPU 본연의 3D 성능 자체 출중합니다만 단순하게 게임 플레이만 하는 게 아니고 동시에 방송 송출까지도 해야 되기 때문에 단독 플레이와는 다르게 송출 시에는 게임 옵션을 좀 적당히 타협을 해서 게임 플레이를 할 필요성도 있습니다. 당연한 거지만 인터넷 환경은 기본적으로 1GB로 세팅을 맞춰놓고 해야 됩니다. 아무튼 4080 슈퍼는 QHD 해상도에서 단독 플레이의 풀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한 건 기본이고, 방송 송출 시에도 뭐 배틀그라운드, 로스트아크, 옵치2, 디아4 등등 중간 옵션 설정 이상으로 쾌적하게 플레이하면서 송출이 가능하죠. 자, 송출 업무 시에 아까 얘기드린 것처럼 CPU 내장 그래픽카드 인텔 UHD 770을 활용해서 Quick Sync 기능 연동해서 보다 더 높은 화질로 최적의 송출 환경을 구현할 수 있게끔 자원을 적절히 안분해서 게임 플레이와 방송 송출에 알맞은 환경으로 OBS와 XSplit을 세팅해서 적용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케이스와 파워 서플라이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화면에 보고 계신 이 빌드에 활용된 케이스는 프랙탈 디자인사의 팝 사일런트 XL 타입입니다. 자, 케이스 선택은 보통 5에서 10만원 내의 범위에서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팝 사일런트 케이스 이름만큼이나 이 밀폐형 구조 패널을 적용해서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에게도 저소음으로 구현이 되게끔 진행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전면에 120mm 3개, 후면에 120mm 하나, 총 4개의 팬이 제공되고 있고요. 기본적인 흡기 배기에 따른 발열 제어 효과는 밀폐형 구조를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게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새 RGB가 발산되는 게 좀 눈이 부시거나 너무 화려해서 되려 RGB가 없이 깔끔한 느낌을 해달라 하시는 경우도 좀 은근히 있어서 이런 팝 사일런트가 딱 그런 니즈에 어울리는 케이스입니다. 요거는 개인차가 다 있으시기 때문에 RGB를 적용한다 하더라도 뭐 이렇게 취향 차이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스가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데 사이즈가 나는 좀 더 작은 사이즈로 하고 싶거나 아니면 좀 더 큰 사이즈로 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자, 프랙탈 디자인 팝 케이스는 미니 사이즈, 기본형 사이즈, 엑스라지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세 가지 타입으로 제품을 출시해 주어서 원하는 디자인에서 사이즈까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사용자를 배려한 측면이 돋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원공장치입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슈퍼플라워사의 1300W 전격 용량 제품으로 리덱스 골드 ATX 3.0 모델을 탑재하였습니다. 자, 사양조합에 활용된 GIGABYTE 4080 SUPER와 14900K 합계 전력 소모를 고려해서 넉넉한 용량 구성으로 진행을 한 부분이고요. 슈퍼플라워 브랜드 파워 라인업들이 이 파워 자체의 안정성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내장된 capacity라든가 방열판 필터들이 고효율 제품들이 들어가 있어서 장시간 PC 활용에도 문제없이 구동한 걸로 오랜 기간 명성을 유지해오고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자, 소소하게 들여다보면 제공되는 12V 보조전 케이블이 다소 작은 사이즈의 케이스를 사용하게 되면 이 파워 케이블이 꺾이게 되죠. 그죠? 근데 이런 꺾이는 부분을 고려해서 꺾임에 의한 보조 전원의 정상적인 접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케이블이 또 이렇게 제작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소소한 내용들이 작은 케이스 사이즈의 고성능 GPU를 사용하고 싶을 때 안정적으로 장기간 사용에 큰 역할을 담당하는 걸 생각해보면 브랜드 name에 걸맞는 사용자를 위한 배려가 돋보인다. 이런 내용으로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파츠 소개는 이렇게 해서 모두 안내해 드린 걸로 하고요. 자, 그럼 완성된 PC로 바로 게임 실행해서 단독 플레이 시로 어느 정도 프레임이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리그 오브 레전드 먼저 볼 텐데요. 이번에 이 우르프 이벤트 모드가 열려서 우르프 모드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평균 프레임은 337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죠. 최저 프레임은 290 정도 나오는 걸 볼 수 있네요. 뭐 14900K의 4080 SUPER 사양에서 이 정도 프레임 나오는 거기 때문에 롤 자체도 이제 뭐 144프레임 방어하기에는 시스템 요구사항이 그래도 옛날보다는 조금 높아진 편이긴 합니다. 네, 두 번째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입니다. 요거 사양이 조금 높은 게임이죠. 그럼에도 풀 옵션으로 진행을 했고요. 역시나 QHD 해상도에서도 160Hz 이상 방어를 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평균 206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죠. 최고 프레임은 225프레임, 최저 173프레임을 달성하고 있네요. 자, 세 번째로 게임 테스트한 거는 요즘 좀 핫한 게임입니다. 팰월드죠. 여러분도 잘 많이 하실 텐데 팰월드 일단 사양이 제법 많이 높은 게임입니다. 공식적으로 권장 사양이 9900K에 32GB 램, RTX 2070입니다. 이게 공식 권장 사양이에요. 상당히 높은 거죠. QHD 해상도에서도 최고 239프레임, 평균은 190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고요. 최저는 120프레임 정도를 뽑아내주고 있네요. 지금 현재 팰월드는 지원하는 최대 프레임이 240프레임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요거 제한이 풀린다면 최고 프레임은 당연히 뭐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여지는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국민 게임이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일반 필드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거의 대부분 300에서 400프레임 이상 유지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교전 상황이나 폭탄이 터지거나 레드 존에서 좀 복잡하게 들어가는 이런 부분에서 보수적으로 잡아도 평균 300프레임 이상을 뽑아주고 있죠. 잘 나오네요. 배틀그라운드는 뭐 최고 696프레임 정도 나오는데 뭐 요건 의미 없고 평균은 347프레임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게임 플레이 화면까지 모두 보셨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4080 SUPER를 활용한 최고 사양 수준의 방송용 PC에 대한 구입 및 견적은 상단 카카오톡 유선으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저희 담당 MD들이 고객님의 환경에 알맞은 최적의 견적 구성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구입하여 주시면 꼼꼼하고 세심하게 제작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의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트컴 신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